호세아 6장 1에서 아이고, 아, 네, 그렇군요. 저걸 안 바꿨네. 네. 호세아 6장 1에서 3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제 주님께로 돌아가자. 주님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다시 싸매어 주시고 우리에게 상처를 내셨으나 다시 아물게 하신다. 이틀 뒤에 우리를 다시 살려주시고 사흘 만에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우실 것이니 우리가 주님 앞에서 살 것이다. 우리가 주님을 알자. 애써 주님을 알자. 새벽마다 여명이 오듯이 주님께서도 그처럼 어김없이 오시고 해마다 쏟아지는 가을비처럼 오시고 땅을 적시는 봄비처럼 오신다. 아멘. 애써 주님을 알자라는 제목입니다. 애써 주님을 알자. 그 주변에 혹시 이런 분이 있나요? 어떤 일이 있어도 용서해 주는 사람. 어떤 일이 있어도 어떤 일이 참 <laughs> 정의가 다를 수 있겠지만, 그러니까 예를 들어 속는 줄 알면서도 용서해 주는 사람, 그런 사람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직접 들은 이야기예요. 뭐냐면 누가 한 이야기인데 여기는 무조건 용서해 준다. <laughs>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렇게. 근데 그 뉘앙스가 그래서 나는 이용한다 라는 뉘앙스예요. 그런 뉘앙스예요. 여기는 무조건 용서해 준다. 내가 미안하다 그러면 어쩔 건데? 뭐 이렇게 말을 하는 걸 제가 들은 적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야, 아니 설사 그렇더라고 하더라도 우리 앞에서 그런 소리를 하나? 좀 싶었거든요. 그런데 요런 경중의 차이는 있겠죠. 그런 게 사실은 우리들의 이야기가 아닌가. 누구한테 그러냐면 하나님한테. 하나님 용서해 주지 뭐 어쩌겠어 사실. 뭐 틀린 말이 아닌데요. 그런데 하나님한테 죄송하다 그러면 당연히 용서해 주시겠지. 그런데 이제 그거를 다 겪은 호세아가, 그런 과정들을 다 겪은 호세아가 들려주는 이야기예요. 네가 정말로 하나님을 아는 것 같으냐. 자기 딴에는 안다고 해서 그렇게 행동하는 거죠. 하나님이 용서하시는 분이니까. 그러면서 정말로 하나님을 안다는 게 어떤 거냐라고 하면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우리 1, 2, 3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제 주님께로 돌아가자. 주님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다시 싸매어 주시고 우리에게 상처를 내셨으나 다시 아물게 하신다. 이틀 뒤에 우리를 다시 살려주시고 사흘 만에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울 것이니 우리가 주님 앞에서 살 것이다.
우리가 주님을 알자, 애써 주님을 알자. 새벽마다 여명이 오듯이 주님께서도 그처럼 어김없이 오시고 해마다 쏟아지는 가을비처럼 오시고 땅을 적시는 봄비처럼 오신다. 아멘. 그래서 이게 회개의 노래입니다. 그 호세아는 우리가 그러니까 이게 6장이잖아요. 6장인데요. <laughs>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얼마나 이렇게 해왔느냐. 그래서 이야기하면서 돌아가자. 우리가 회개하자. 하나님께로 돌이키자라고 하는데, 그렇게 하는 여기서 계속 돌아가자. 우리 하나님이 신실하시다. 돌아가자 하면서 그렇게 고백하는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의 요 마음, 요 장면 때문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에브라임아, 내가 너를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유다야, 내가 너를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나를 사랑하는 너희의 마음은 아침 안개와 같고 덧없이 사라지는 이슬과 같구나. 아침 안개, 그죠? 그리고 사라지는 이슬과 같구나 라고 말하는 하나님의 심정을 <laughs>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의 심정. 야, 있는데, 야, 쉽지 않다. 없는 게 아닌데, 야, 그게 그냥 이렇게 무시당하나? 뭐 그런 말일 수 있죠. 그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내가 너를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내가 너희를 너무나 사랑하는데 그게 있는데 없는 것처럼 그렇게 이렇게 돼버린다라는 것. 그래서 우리 또 같이 한번 5절 말씀 또 읽어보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예언자들을 보내어 너희를 산산조각 나게 하였으며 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로 너희를 죽였고 나의 심판이 너희 위에서 번개처럼 말한다. 네, 심판. 이걸 갑자기 또 말씀하세요. 이게 무슨 말인가? 그래서 어떤 거냐면 하나님이 아는 거예요. 뭘 아냐면 그러니까 하나님이 오해하지 않습니다. 정확하게 알고 계십니다. 이게 거짓 회개인지 진짜 회개인지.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은 뭐 커피 자판기, 옛날에 커피 자판기 있잖아요. 옛날에는 35년 어쨌든 500원을 넣으면 커피가 쇽 나오고, 그런 커피 자판기가 아니라는 거죠. 그냥 하나님은 내가 죄송해요 말하면은 그런 AI처럼 그러면은 정해진 답을 줘야 되는 그런 걸로 혹시 오해하고 있다면 그건 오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용서해 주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품이 나는 용서해 줘야 되는 존재니까 용서하지, 그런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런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또 삶인데요. 입술로는 회개한다고 하지만 실제로 삶의 변화가 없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길르앗은 폭력배들의 성읍이다. 발자국마다 핏자국이 뚜렷하다. 강도떼가 숨어서 사람을 기다리듯 제사장 무리가 세겜으로 가는 길목에 숨었다가 사람들을 살해하니 차마 못할 죄를 지었다. 이거는 이제 이스라엘 민족이라기보다 길르앗에 관한 이야기인데 다 보고 계십니다. 그래서 다 알고 계십니다. 하면서 회개한다라고 하면서 행동의 변화가 없는 것을 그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무엇이냐면 힘써 알자라고 하는 이것을 좀 아는 게 필요한데요. 우리 제목에서도 여호와를 힘써 알자. 그게 보면은 영어로는 이렇게 있더라고요. 뭐냐면 네, let us press on to acknowledge him. 그래서 정말 press on, 이게 애써. 그래서 애써라는 말을 여기서 했는데 그 애써서 안다는 거에 힘써 안다는 것의 단어의 근원은 라다프래요. 라다프인데 히브리어로는 근데 그 추격하고 뒤쫓는 거래요. 추격하고 뒤쫓는 거. 그래서 이 라다프란 동사가 이스라엘 민족이 주어로 했을 때 이거는 하나님, 그러니까 너희가 하나님을 힘써 알자라고 하는데 이게 이스라엘 이 주어가 되면 이렇게 쓰이기도 한대요. 에브라임은 바람을 먹고 살면, 그러니까 좀 이때도 이 feed on이란 게 그 라다프란 단어가 이렇게 번역이 된 거래요. 그러니까 그 어떤 거냐면 헛되고 무익한 노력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힘써 알자라고 하는 이 말을 이스라엘을 향해서 정확하게 보고 있다라는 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정말 마음의 진정성이 있는지, 정말로 통탄하는지. 그래서 그것을 고치는 것을 되게 신경 쓰십니다. 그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운데 있는 우리한테 없었으면 하는 거를 되게 열심히, <laughs> 하나님의 열심히 다루십니다. 그게 성화지요. 그게 성화. 그래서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아가는 것, 그러니까 이게 우리만 아는 게 아니고요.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 너무나 잘 아시는데요. 어떻게 알아? 라고 할 수 있는데 하나님이 당연히 아시는데요. 그래, 우리 애들도 알아요. 애들도. 그러니까 애들을 키워보는 어른도 애들의 그거를 알잖아요. 얘가 지금 진심인지 아니면 말로 둘러대는지 알죠. 근데 애들도 어른만 애를 아는 게 아니라 애들도 압니다. 아빠가 진짜로 놀아주는 건지 아니면은 그냥 시간만 <laughs> 공간만 같이 있는 건지 진짜로 놀아주는 건지 애들도 압니다. 애들도 알고 관계가 있으면 다 알죠. 그래서 그 사람의 진심을 알고, 그런데 하나님도 당연히 진심을 알죠. 그리고 하나님은 또 사정도 알죠. 그 사람의 사정도 아시고, 그리고 또한 하나님을 더 알았으면 하는 마음도 있고, 되게 복잡다양한데요. 그리고 또한 그러나 바로 잡아야 되는 것도 있고, 그래서 그런 면에서 하나님의 결정과 하나님의 마음, 그러니까 그런 복합적인 거를 다 담은 게 선지서입니다. 그게 선지서예요. 제가 오늘 이 선지서 그 호세아로 해서 이제 구약을 뭐 이제 마무리하려고 하는데, 우리 엑스트라 한 주 더 있었으니까. 그래서 이 선지서가 호세아를 안 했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이 호세아에서의 그 절절한 하나님의 마음은 이겁니다. 우리 같이 한번, 나 이거나 제가 안 해왔는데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바라는 것은 변함없는 사랑이지 제사가 아니다. 불살라 바치는 제사보다는 너희가 나 하나님을 알기를 더 바란다. 아멘. 변함없는 사랑이지 제사가 아니다. 그거랑 하나님은 그러한 하나님을 더 알기를 바란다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다 아세요. 그리고 정말 언제든지 용서하시기를 기다리시는 분이십니다. 정말 그래요. 제가 이제까지 경험해온 하나님은 당연히 마음을 바로 잡아주시는데요. 행동을 바로 잡아주시는데요. 그게 하나님이 뭔가 payback을 해서 한다라기보다 이런 거예요. 너무 좋은 분이야. 그러니까 너무 죄송해. 그런 거예요. 근데 이제 호세아까지 온 이스라엘 상황은 이제 나라가 망하는 상황이니까 망하기도 하시네요. 맞아요. 그렇게도 하시는데요. 그렇다고 여기들이 망했어요? 하나님이 너희 내 백성이다 아니다, 백성이 아니다 그랬어요. 그렇지 않았어요. 다니엘도 그렇고, 그러니까 다니엘이나 호세아나 하나님과 가까이 있었던 자들의 심정은 매맞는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런 가운데서도 이런 긍휼을 베푸시는구나. 그리고 어떻게 해서든 나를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오게 하려고 하는구나. 그렇게 느껴지지. 그러니까 하나님은 속으시는 분도 아니고, 하나님은 만홀히 여김을 당하시는 분도 아니고, 그러나 또 하나님은 사정과 상황을 모르시는 분도 아니고, 하나님은 사랑하시는 분입니다. 그 순간에도 적극적인 사랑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적극적인 사랑이 이런 형태로 나타날 수도 있고 저런 형태로 나타날 수도 있고, 변함없는 사랑으로 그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알기를 바라십니다. 그 하나님. 그래서 이러한 하나님에 대해서 제가 지난번에 한번 말씀드렸는데요. 모세는 613개의 계명을 줬어요. 그래서 613개의 계명으로 하나님을 이렇게 알아가길 바랬고, 그리고 시편 15편에서는 11개의 계명, 그러니까 내용을 주면서 하나님이 이러신 분이다로 성경을 요약했고, 그리고 미가서에서는 3개로 하나님을 알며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과 정직하고 공의롭게 행하는 것. 이제 그거를 이제 하박국에서는 하나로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했었죠. 근데 오늘은 지금은 우리가 어떤 하나님을 알아야 되고, 그리고 또한 하나님과 관계한다는 것은 어떤 건가, 다윗이 요약한 거를 좀 보려고 합니다. 이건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주님, 누가 주님의 장막에서 살 수 있겠습니까? 누가 주님의 거룩한 산에 머무를 수 있겠습니까? 깨끗한 삶을 사는 사람, 정의를 실천하는 사람, 마음으로 진실을 말하는 사람, 혀를 놀려 남의 허물을 들추지 않는 사람, 친구에게 해를 끼치지 않는 사람, 이웃을 모욕하지 않는 사람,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자를 경멸하고 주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을 존경하는 사람입니다. 맹세한 것은 해가 되더라도 깨뜨리지 않고 지키는 사람입니다. 높은 이자를 받으려고 돈을 꾸어주지 않으며 무죄한 사람을 해칠세라 뇌물을 받지 않는 사람입니다. 이러한 사람은 영원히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아멘. 이러한 사람, 되게 구체적이죠. 사실 되게 구체적인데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거를 실천함으로 배우는 하나님을 만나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자를 경멸하고 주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을 존경하는 사람. 그러니까 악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의인의 길을 택하는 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라면 내가 기꺼이 존경하는 자. 그리고 뭐 예수도 맹세한 것은 해가 되더라도 깨뜨리지 않고 지키는 자.
네, 내가 맹세했는데 <clears throat> 나한테 손해가 된다 하더라도, 그렇게 느껴진다 하더라도 그 약속 자체를 중요하게 여기는 자. 뭐 되게 구체적이죠. 이것도 높은 이자를 받으려고 돈을 꾸어주지 않으며, 네, 뇌물을 받지 않는 자. 네, 내 돈이라는 가치에 삶의 정직과 공평이 흔들리지 않는 자. 네, 이러한 자. 근데 과연 다윗이 이랬나요? 다윗 이러지 못했거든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이러한 왕으로 다스리십니다. 이게 좋은 소식이죠. 이게 good news입니다. 우리도 이렇게 살아가야 되는데, 이렇게 알아가야 되는데 완벽하게 하지 못하니까. 그래서 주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고, 그래서 주님의 장막에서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서 지금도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고 그리고 변호하시는 하나님. 그러나 동시에 요게 우리의 방향입니다. 그렇잖아요. 주님의 장막에 살고 하나님의 거룩한 곳에 머물면서 하나님을 만나며 나아가는 것. 그래서 요 방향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세요. 그러니까 그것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뭐 알면 좋습니다도 맞고 알아야 됩니다. 그러한 하나님의 계획을 가지고 우리를 인도하신다라는 것. 우리 같이 한번 마지막으로 함께 한번 다시 한번 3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알자, 애써 알자. 새벽마다 여명이 오듯이 주님께서도 그처럼 어김없이 오시고 해마다 쏟아지는 가을비처럼 오시고 땅을 적시는 봄비처럼 오신다. 네, 이 말을 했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알자. 하나님을 알자. 그리고 호세아하고 우리 다 아시다시피 예수님이 오셨죠. 그래서 그렇게 변함없이 오시고 또 변함없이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함께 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 그리고 우리에게 사랑을 붓기를 원하시는 분, 그리고 또한 우리를 저는 이 표현도 너무 멋있어요. 새벽마다 여명이 오듯이 가을빛처럼 땅을 적시는 봄빛처럼 그렇게 우리의 일상 가운데로 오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우리가 알고 누리고 하나님을 만나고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